할렐루야. 새 아침 말씀의 강가로 3월 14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복된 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5장 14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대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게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아멘. 지난 시간에 우리가 예수님께서 거라사 지방에 들어가셔서 군대 귀신 들렸던 자를 고치시고 귀신이 간구해서 자기들을 돼지떼에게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허락하셔서 결국 2,000마리가 넘는 돼지떼가 갈릴리 강으로 호수로 들어가서 몰사하게 됩니다. 이렇게 귀신 들렸던 사람은 정상으로 돌아오고 이제 2,000마리가 넘는 돼지떼가 강으로 뛰어들어서 몰사하는 광경을 보았던 사람은 이런 충격적인 사건, 충격적인 뉴스를 온 동네에 다니면서 이야기하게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한두 마리도 아니고 2,000마리의 돼지떼가 몰사했다면 아마도 이것은 그 마을에게 정말 충격적인 뉴스가 되었을 겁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마을, 만약에 옆에 있는 소양강에 이런 2,000마리가 아니라 200마리만 만약에 돼지떼가 그렇게 들어갔더라도 이것은 아마 지역 뉴스에 나올 법한 그런 뉴스가 됐을 겁니다.
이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허겁지겁 이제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달려와 봤더니 이제 귀신 들렸던 사람이 정신이 온전해서 앉아 있는 것이 보입니다. 얼마나 놀랐을까요? 이 사람이 온전해지는 것은 지금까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이 사람이 온전해졌고, 그런데 반면 2,000마리가 넘는 돼지떼는 몰사됐다는 것이 서로 이게 심상치 않게 생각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께 그 지역을 떠나시기를 간구 부탁하게 됩니다. 다른 지역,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지 못해서 그 다음에 나오는 그 가버나움 지역에 가면 수많은 사람들이 에워쌀 정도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지 못해서 안달인데 이들은 예수님을 밀어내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왜일까요? 아마도 그것은 잘못된 가치관 때문일 겁니다. 한 영혼, 한 생명보다도 경제적인 손실, 경제적인 가치를 더 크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은 귀신 들렸던 사람이 그렇게 온전하게 앉아있는 것을 보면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도 않고 또 하나님께 찬양을 돌리지도 않았다는 모습입니다. 오로지 생각나는 것은 경제적인 손실, 또 앞으로도 예수님이 여기 계속 머물게 된다면 더 있을 수 있는 그런 경제적인 손실에만 그들은 신경을 썼기 때문에 예수님을 그들에게서 이제 떠나시기를 간구하게 됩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잘못된 가치관은 예수님을 모셔드리기보다는 예수님을 거부하는 데 더 집중하게 만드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천하보다 더 귀한 한 영혼의 가치를 기억하는 그런 거룩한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예배에 성공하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가 무엇보다도 내가 소중하고 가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예배에 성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것은 한 영혼의 가치가 정말 천하보다 귀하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나도 중요하게 여길 수 있는 그런 주님과 같은 가치관을 갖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부탁드리는 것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또 좋아요를 표시해 주시면 이 영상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